아,
한조예요?
아, 나 자리아카.
야, 여기 뒤에 리퍼.
순간이동기 가동. 빠르게 움직여.
얘 아무것도 없어. 아나 스킬.
리퍼 돌았다.
돌아가, 앞으로 갔어요.
아, 뭐야.
맥필인데?
아, 그냥 쏘는 거 맞았어.
아, 저 맥크리 또 봐야겠다, 킬로그.
왜? 핵이야?
아, 이거 씨발 그거 같은데. 막 쏘는 애들 보면 대부분 다 핵이거든.
맞다.
화강 맞으면 안 돼. 피 관리 안 돼, 우리. 맥 개피.
아, 자리야도 개피였네.
우리 아나 포지션 되게 좋거든, 지금.
아나 없어.
자리야 개피.
상대 아나 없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밀게요.
브리기테 때려, 브리기테 때려.
라인 방금 깨졌고. 맥 뒤로 돌았다. 맥 뒤에 돈다.
위에 리퍼 있다.
위에 리퍼!
힐 안 주냐?
좋았다, 좋았다.
리퍼가 못해서 다행이지, 씨. 방금 아나가 날 보고 있었는데 그냥 가네.
이거 형 궁 쓸 거다.
리퍼 정면에 있다. 야, 웃을 때가 아니야.
네. 할 수 있어요.
아, 내가 못 잡았다.
아, 잔다.
저거는 내가 잡았어야 되는데.
방.
야, 나 형님 치료하고 있어. 너 치료할게, 너 치료할게.
어, 아.
놔줘. 휘두를래?
어, 잠깐만, 방벽 내린다. 아,
부조화, 부조화.
나이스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Winnable, winnable, winnable.
잠깐만, 아나 피하자, 이거. 뭐야? 쟤 자리야 자살로 됐네?
맥크리 도는 사운드 나는데?
위에 있어, 잠깐만. 한조.
나이스, 나이스. 형 한조도 있어요.
응.
라인 부조화. 아이고.
아이고, 씨발.
괜찮아, 괜찮아.
개피였는데. 한조 개피야? 위에? 아이고.
아나 부조화야, 아나 부조화야.
아, 아이고.
아, 자리야 같이 쓰지야.
이 아나가 먼저 죽어가지고, 이 뽕을 안 쓰냐, 왜. 아.
아, 맥 들어왔어. 아. 아.
안 돼, 안 돼.
왜 궁을 안 쓰냐, 얘네는.
나이스. 응?
아. 아나 왜야? 다 실버야, 내가 볼 때.
실버도 아깝다. 아예 사플을 자체를 안 하는데.
형이 좀 있을 것 같아. 아직도 그게 은이야, 킬링.
초월 있어. 아, 힐 밴.
오리사 반피, 오리사 반피.
아.
라인.
아, 이거를.
라인 다운.
얘네 방벽 두 개 되니까 뭐 아무것도 못해, 지금.
아, 나 헤드만. 잠깐만. 피 관리 좀 하자.
어,
개피.
아, 이거 죽냐? 라인 망치 좀 막아줘. 라인 앞으로 당겨줄게.
야, 맥 올라갔거든, 맥 올라갔거든.
아, 뭐야, 안 가죠? 어, 나이스.
잡았어.
맥 뒤에.
이속해줄게, 이속해줄게.
됐다.
계속 가?
응?
앞으로 안 와. 다 뭐해?
다 왔어, 갔는데.
왜 라자랑 셋이만 와? 뭐야?
아, 좆됐다, 씨.
라인 개피.
아, 아나가 안 와. 아, 진짜 아나 이 새끼.
괜히 정리하러 나갔나?
아니야, 아니야, 이게 맞아. 딱 라인까지도 잡았어.
정크 궁대기 하는 것 같거든? 아이고. 야, 자리야 왜 저기 있어? 됐어, 됐어, 이거.
알려줘.
아, 씨.
어.
이속 켜줄게, 이속 켜줄게. 아, 얘 넉백이 안 된다.
아, 진짜. 아이고. 아, 아나가 계속 살아있잖아. 아,
아, 글로 밀어버렸네.
아나가 살아있는데 내가 왜. 아니다.
아, 얘 자냐?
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. 최고의 플레이.
자, 누가 걸렸쥬? 걸려버렸지? 아, 아나 살아있더라.